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애국 시민들에게 양질의 상품을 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판매 수익금으로 대한민국을 살리고 세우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몰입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어버이날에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꽃이죠. 기본 많이들 선물하시는 어버이날 꽃 카네이션부터 다양한 상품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기회에 사랑하는 부모님께 마음을 담아 예쁜 꽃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지금부터 저희가 준비해온 예쁘고 아름다운 꽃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꽃은 감사한 마음 풍선플라워예요. 요즘 인스타에서 정말 핫한 제품, 풍선플라워입니다. 이게 풍선플라워? 이게 망가지는 거 아니야? 쉽게? 괜찮나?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아크릴로 제작된 풍선플라워예요. 안에도 생화가 아닌 실크플라워로 고급스럽게 제작돼서 거의 영구 보관이 가능한 그런 상품입니다. 그래서 집안 인테리어용으로 이게 시즌이 지났다고 버려야 되나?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 없이 집안의 인테리어 상품으로도 두기 너무 좋은 상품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저희 어버이의 사랑, 어버이의 사랑 1, 2 이렇게 빨간 색깔과 핑크 색깔을 준비했어요.
네, 이 안에 어떤 꽃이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럴까요?
네.
요즘에는 단일의 꽃보다는 이렇게 여러의 꽃의 종류들이 믹스되어 있는 꽃을 되게 많이 선호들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카네이션만 넣은 것이 아니라 장미, 알스트로, 거베라 등등 다양하고 예쁜 꽃들을 가득가득 넣어드렸어요.
네. 아, 정말 아름답네요. 이렇게 하니까. 또 핑크톤은 또 뭐가 있을까요?
핑크톤은 장미, 거베라, 그리고 카네이션도 큰 카네이션만 넣은 것이 아니라 큰 카네이션과 스프레이 카네이션 이렇게 여러 가지로 믹스돼서 정말 아름다운 꽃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그린색도 이렇게 넣어져 있잖아요. 이게 냉이초라고 하는데 냉이초나 그 유칼립투스 보이시나요? 너무 안 보이시나요? 네. 유칼립투스 이런 것도 소재도 같이 넣어서 꽃바구니에 이제 꽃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상품에 이런 여러 가지 식물과 꽃이 어우러져서 어레인지돼서 이렇게 좀 예쁜 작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작은 바구니는 또 어떤 게 들어갔을까요?
작은 바구니도 동일하게 라넌큐러스, 카네이션, 스토크, 장미 여러 꽃이 정말 예쁘게 어레인지 됐어요. 근데 저희가 꽃만 넣으면 사람들은 꽃이 가득하면 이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가지실 수 있는데 중간중간 저희가 고급 소재들을 같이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더욱더 풍성하고 조화로운 꽃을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맞아요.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단조롭게 꽃만 하시는 것보다 그린색, 녹색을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세련되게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께 그 만족감을 주기 위해서, 만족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더 그린색을 더 추가해서 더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빨간색, 마지막으로 빨간색 이 작은 바구니도 또 뭐가 있는지 또 설명해 주실까요?
여기에도 카네이션, 장미, 퐁퐁이, 요게 패랭이 꽃이었나요?
네, 페랭꽃이에요. 이것도 아마 이 카네이션과죠? 네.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어버이날에 많이들 들어있는 꽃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하니까 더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이 꽃이 정말 여러분들의 마음을 표현하기도 너무 좋고 어머니, 아버님들께서도 이 꽃이 시들 때까지 아마 아까워서 버리지 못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 자녀분들의 마음이 너무 귀해가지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난입니다. 이 난은 삼색조 호접란 은혜 3호라는 네이밍의 난인데요. 저희 호접란은 어떤 의미가 있었죠?
네, 행복이 날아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호접란인데요. 승진 축하, 개업이나 축하 선물 등등의 가장 인기가 좋은 게 사실 난이에요. 동양난인데, 동양난, 서양난인데, 이 난꽃을 부모님들께 이제 귀한 마음으로 선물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리고 또 명절이고 또 어버이날이다 보니까 그 예단 선물이나 이렇게 처음 인사드리러 가는 선물로 가장 많이 선호해 주시는 게 사실 난이거든요. 그럴 때 이제 이 난을 많이 선물해 주세요. 이건 좀 고급 난에 속해서 이 난이 좀 예쁘잖아요. 고급스럽고 이렇게 좀 풍성하게 해서 저희가 3호로 해서 준비를 해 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삼색조고 만천홍 감사 3호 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일 많이 좋아해 주시거든요. 많이 알려져 있죠. 만천홍, 이 호접란이, 이게 미니 호접란이라고 해서 이게 정말 오래가고 꽃도 마찬가지로 난 자체는 너무 좋은 게 다른 꽃들은 가면 개화 동시에 한 일주일 지나면 금방 져버리는데 이 난꽃은 한번 피어 있으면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갈 수 있고 집에서도 또 난 받으시면 계속 키우시더라고요. 그래서 해마다 키우시는 분들 봤죠?
맞아요. 네, 저희 집은 이게 꽃이 다 떨어져도 버리지 않고 놔두면 엄마가 엄마 버려 이러는데 엄마는 아니야, 이 꽃이 또 올라와 이러고 꽃대가 또 올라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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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저도 봤어요. 저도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좋고 받으신 분들도 그 다음 해도 계속 자랑하시더라고요. 그래 받으셨다고 자랑을 하시는데 저희가 봐도 너무 흐뭇하고 저희가 봐도 이렇게 귀한 난 받았을 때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이 지인분들한테 자랑도 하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좀 큰 난이었고 또 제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저희가 이제 작은 노랑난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것도 전국 꽃배달 서비스로 이제 마찬가지로 보내기 때문에 매장마다 좀 틀릴 수 있죠.
네, 화분 맞아요.
꽃시장 상황이 어때요, 좀?
좀 다르죠. 각 지역마다도 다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화분이 똑같이는 나간다고 장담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까 그 꽃 바구니랑 마찬가지로 각 매장마다 좀 특징이 있어요. 우리 사장님들 꽂으실 때. 그래서 제작할 때 조금 특징이 있어서 저희보다 더 예쁘게 해주실 수도 있고 저희보다 살짝 못하게 해주실 수도 있는 거는 조금 양해 부탁드릴 거고요. 마찬가지로 삼색조 노랑난, 이게 노랑난 계열로 나갈 거예요. 삼색조가 워낙 좀 비싼 난이다 보니까 고가의 난이다 보니까 요 삼색조 외에 또 노란색 계열의 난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노란색 난 계열로 나가게 될 거고요. 만천홍은 항상 다들 이렇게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만천홍은 이렇게 나가게 되실 것 같아요. 그냥 또렷한 색깔이 너무 예쁘죠.
그래서 어른분들께서 더 선호하시는 컬러이신 것 같아요.
네. 네, 마찬가지로 저희가 리본 문구도 그 출력을 저희가 이렇게 리본 배송 메시지란에 적어주시면 이렇게 또 똑같이 꽂아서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더 고급스러운 선물이 되겠죠. 또 전하는 분들의 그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메시지를 저희가 너무 길면 리본 프린트에 다 안 들어갈 수 있고 또 너무 글씨가 작게 돼요. 그러니까 한 10자 정도씩 양쪽에 적어주시면 저희가 성의껏 프린트해서 예쁜 리본 달아서 이렇게 같이 동봉해 드릴게요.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상품은 다 소개해드렸습니다. 전국 어디든 배송이 가능하니 어버이날을 통해 마음을 전하시고자 하시면 1522-8686, 1522-8686으로 빠르게 주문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어버이날에 꽃 선물을 통해 부모님이나 감사를 전하고자 하시는 분들께 선물을 통해 애국도 하시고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외치고 싶은 한마디가 있습니다. 그게 뭐죠?
는 이겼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